中国菜的特点是什么？ 중국 요리의 특징은 무엇일까요? 中国菜的特点是东辣西酸南甜北咸。 중국 요리의 특징은 东辣, 동쪽 음식은 맵고, 西酸, 서쪽 음식은 시고, 南甜, 남쪽 음식은 달고, 北咸, 북쪽 음식은 짠 특징을 지니고 있습니다. 중국은 국토가 넓어 지방에 따라 각기 다른 음식 맛의 특징이 있습니다. 这个菜辣不辣? 이 요리 매워요, 안 매워요? 这个菜辣不辣？你能吃辣的吗? 매운 거 드실 수 있어요? 你能吃辣的吗？酸, 네, 맛이 시다입니다. 甜, 달다. 甜不甜? 달아요, 안 달아요? 甜吗? 咸, 네, 짜다입니다. 咸. 자, 我再读一遍. 다시 한번 읽어볼게요. 중국 요리의 특징은 무엇입니까? 中国菜的特点是什么？中国菜的特点是什么？中国菜的特点是东辣西酸南甜北咸。东辣西酸南甜北咸。